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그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나 상상 이상의 의미와 역할이 있는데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 당시 애굽의 모든 장자들, 심지어 짐승의 처음 난 것들까지 사망의 재앙으로 일종의 현실적 심판을 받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모든 장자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해 재앙을 면하고 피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자체에 그러한 구원의 능력이 있었던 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전적으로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 구원에 직결된 것으로 그러한 유월절 어린 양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의 도구이자 통로라 할 수 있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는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신 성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과 같은 구원일들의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포함된 역사인 것이고, 모든 대가를 대신 다 지불하심으로 인해 가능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진정 구주 예수님께서 모두 다 이루신 구원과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입니다. 직접적 실제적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시며 시공을 넘는 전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시대와 나라를 넘어 경험할 수 있고 성취되어지게 하신 사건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시에 친히 뜻하시고 약속하시며 행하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로 실상은 애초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게 하신 일들 중 극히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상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들을 경험할 수 있으며 심지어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은 근원적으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삼위일체라는 존재나 개념 자체가 구약이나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뿐만 아니라 태초의 천지창조나 창세전 세상 끝날에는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도 분리되거나 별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이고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며 완전하게 하나 되어 한 뜻을 이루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실 그러한 구원의 역사가 곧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구원의 사건이 오늘 본문과 같이 출애굽에 있어서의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이 살게 되고 구원의 일들을 경험케 된 그 한 가지에 국한될 수 없고 당연히 그것만 전부일 수는 없는 것인데, 실상 구약과 신약시대, 더 나아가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의 모든 구원의 일들, 곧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살림과 승리와 복들 등과 같은 모든 값없는 은혜들마다 하나도 빠짐없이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유월절 어린 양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이 살 수 있고 구원의 일을 경험케 한 직접적인 도구이자 통로이며 하나님의 방법이 분명했지만 실상 그러한 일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의미와 구원의 일들이 내포되어 있고 계획되어 있으며 약속되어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범죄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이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구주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사모하며 믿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연결하며 실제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예표와 모형들, 약속과 계시들을 준비하셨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이고 명료한 것들 중 하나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인 것이며, 실제로 결코 적지 않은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이 유월절 사건과 그 어린 양의 피로 인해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경우들이 심히 많았던 것으로 보이고, 어떤 면에서는 그 정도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자체가 대단했다기보다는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시대와 나라를 넘어 참으로 엄청나고 강력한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구원 일들이 놀라우며 상상 이상의 은혜와 실제임을 유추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그 무엇보다 구주의 십자가 이후 이천 년이 지나 오늘 우리들이 단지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고 정말 마치 목욕하듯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되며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구주의 십자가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말씀과 함께하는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생명과 승리와 복들 등과 같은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실제로 누리게 되며, 더 나아가 심지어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 부활케 되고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도 실제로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부터 참 놀랍고 믿기 힘들며 어떤 면에서는 말도 안 돼 보이고 참으로 기적 이상의 실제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그만큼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시대와 나라를 넘어 강력하고 강렬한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구원 일들이 상상 이상의 은혜와 실제인 것이기 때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은 야고보서 파트 행함과 구원, 행함과 믿음에 대해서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말씀에 있어 우선 모든 전제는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고 행함은 구원을 논할 수 있는 요소 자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그마한 것부터 해서 셀 수 없는 제약들과 문제들, 게다가 한두 사람이 아니고 모든 인류, 온 세상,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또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 영, 하늘나라, 영생까지 다 달린 것이 구원의 범주인 것이기에 그 어떤 인간적인 것, 세상적인 것으로도 구원을 이룰 수 없는 것이고 값없는 구원의 영역에 있어 잠시 영향조차도 될 수 없는 것인 반면 오직 한 분, 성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님, 곧 온 세상과 전 인류보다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나아가 우주보다도 더 크시고 영혼보다 더 작으실 수 없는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만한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의 값과 실제만이 구원을 논할 수 있고 정말 가능한 것입니다. 게다가 구원이라는 것은 이천 년 전에 그러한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이 이미 다 해결하시고 모두 이루신 문제이기에 우리 인생들이 오늘 구원을 위해 더 이상의 어떤 행위가 필요한 것일 수 없는 것이고, 그렇게 구원의 문제는 전적으로 창세전부터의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 안에서 오직 그러한 구주 예수님, 진정 그 십자가의 목숨값 구원을 제대로 알고 깨달으며 믿음으로 받아들이느냐 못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다만 중요한 문제는 어떤 믿음이냐는 것입니다. 모든 주권 통치와 섭리 하나님만이 구원의 주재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 구원받을 믿음을 아시는 것이며 그와 함께 말씀대로 약속대로 계시대로 오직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참여케 하시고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시는 것이지만 진짜 어떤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참으로 하나님께 인정하시는 믿음이냐는 것이 결정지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 상, 이 험한 세상에 살면서 구원받은 자들에 있어서도 어떤 믿음의 몸부림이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믿음이냐는 것이 하, 하늘의 힘을 누리고 승리한 신앙에 있어 실질적 관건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믿는다고 하는데 정말 나름 확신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닐 수도 있는 것이고 잘못 믿거나 이상하게 믿는 경우도 얼마든지 생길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실상 구원에 참여치 못한 경우들이 없을 수 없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제대로 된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한 자라 하더라도 그 자신이 알게 모르게 죄와 세속들, 자기 속의 탐욕들 등으로 병들거나 죽은 듯한 신앙, 곧 만일 제대로 믿고 구원에 참여한 것이 맞다면 그러한 구원이 돌이켜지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 막대기와 인생책들 같은 징계와 권고들에 헤매이고 광야 이스라엘처럼 돌고 방황하는 신앙들도 많은 것입니다. 실상 어떤 면에서는 이단 사이비들도 그와 유사한 오해와 착오들이 많은 것이고 자기들만의 믿음이나 확신이 없지는 않은 것이며 심지어 그런 잘못된 신앙들은 광기가 느껴질 정도로 맹신하는 경우들까지 허다한 것이고 실제로 그러한 이단 사이비들이 한둘이 아니라 오늘날 아니 모든 세대들에 걸쳐 차고 넘치기까지 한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과 현실들에 있어서 무엇보다 진정한 믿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믿음을 위해서는 믿음의 모든 본질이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이해에 도움이 될 것인데, 다시 말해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믿을 때 곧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되새기며 증거하기도 하는데, 그때 원론적으로는 반드시 실천하는 것까지, 또는 아직 그러한 실천 타이밍이 안 되었다면 그에 있어서의 의지까지 확인되고 포함해야 말씀이 말씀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많이 말씀을 읽거나 듣는 것까지는 잘할 수 있는데 실천한 마음이 아예 없고 분리된 것이라면 그것은 말씀이나 믿음이 아닌 그냥 참고 정도인 것이고, 말씀을 정말 말씀으로 대했다고 볼 수 없으며 사실 믿지 않는 자들도 그 정도로는 소설일 듯 할 수 있는 것인데, 그렇지만 그 둘의 차이, 곧 진정한 믿음과의 차이들과 그에 있어의 결과나 열매들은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실 그 자신이 잘 알고 다른 사람도 웬만큼 알 것이지만 실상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참조인지 믿음인지 문학인지 말씀인지 가장 잘 아시는 것이며, 그때 혹 실천의 기회가 없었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나 시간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그렇게 말씀에서 그에 합당한 실천까지는 표현하기는 힘들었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상황까지도, 그런 모든 상황과 의지와 중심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것이고, 그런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믿음에 진정한 믿음인지 아닌지에 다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께 원하시는 말씀, 하나님 인정하시고 받으시는 믿음, 다시 말해 마치 목욕하듯 값없이 참여하는 구원에 합당한 믿음, 더 나아가 하나님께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살아있는 믿음, 근원적으로 모든 하느님과 구원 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면서 다른 무엇보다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과 되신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믿음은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증거하며 더 나아가 반드시 행하기까지 하는, 혹 당장에 행할 기회가 없거나 상황이 안 되며 사정상 표현이 안 되는 때라 해도 하나님께 그 전후 중심을 다하시는데 어쨌든 기회나 상황이 되면 또는 되었다면 정말로 행할 수 있음까지도 다 포함되는 말씀, 다 포함되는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상 원론적으로 믿음에 있어 행위가 빠지거나 잠시라도 분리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진정 주님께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신앙을 인정하지 않으시는 이유, 심판날의 행위에 따라 좌우편의 염소 양을 나누는 비유의 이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실제로 말씀을 위해 손해보고 불이익을 당하며 조롱받고 위기를 겪으며 목숨까지 아끼지 않아야만 했던 이유, 심지어는 사소해 보이는 말씀들 하나에도 정말 목숨을 걸 정도로 실천했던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사람이 못하고 세상이 짐작도 못할 엄청난 역사들, 응답들, 이적들이 실제하고 넘쳤던 이유들도 다 여기 있는 것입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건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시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페북두란노서원 육십육 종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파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